기억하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절에서 12절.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후서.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순간 너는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 참 훌륭하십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 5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라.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이 전서를 이제 보냈잖아요. 복음으로 잘 양육하고 든든히 세워야 되는데 이 핍박하는 자들 때문에 바울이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났어요. 그리고 생각하니까 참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대로 살 것, 이단들이 혹은 핍박자들이 교회를 공격해도 믿음이 흔들리지 말 것을 부탁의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를 보내고도 나중에 들려오는 소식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직 안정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잘못된 이단 사상, 그것도 어떤 거? 이 종말, 재림에 대한 잘못된, 그래가지고 오늘날에도 우리 지금까지도 이 이단들이 꼭 있거든. 곧 예수님이 온다, 뭐 이미 왔다, 이런 것들에 이 재림에 대한 잘못된 교훈 신앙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휘청휘청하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뜻밖의 우리 주변에도 보십시오. 같이 믿음 생활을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신천지에 빠져 있고, 어느 날 보니까 구원파에 빠져 있고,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것들이, 첫째는 그분의 믿음이 흔들렸고 뿌리가 깊이 박혀 있지 않은 것. 또 한 가지가 우리가 참 어려운 것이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기 때문에 주어진 환경, 예를 들면 몸의 건강 혹은 물질의 궁핍 혹은 사람들의 잘못된 만남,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믿음이 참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는 그냥 믿음으로만 살면 하나님의 말씀만 잘 하면 된다 했는데 꼭 그것이 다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비유하자면 씨앗이라면 씨앗이 열매를 잘 맺으려면 밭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 밭이 좋기 위해서는 우리의 성품 훈련을 꼭 해야 되고, 그것과 함께 우리의 건강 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제 목자톡에 걸어라 걸어라 걸어라. 제가 전에 특별히 잊을 수 없는 게, 제가 좀 간이 한동안 안 좋아서 이렇게 보니까 이 책 제목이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그런데 걷는 운동을 어제도 이렇게 보니까 못 봤죠? 목자가 누구세요? 권사님 목장에 누가 예배 인도해요? 몰라요? 홍종화 권사님 목자분은 어제 제가 보내드린 것을 꼭 보내주세요. 쭉 보고죠. 우리 이음정 권사님 목자는 누구세요?
박윤옥 집사님 오늘 새벽에 안 나왔대. 이 영상 보면 꼭 보내주세요. 걸어야 돼요. 그 건강 관리를 꼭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 생활에도 도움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단들의 휘청휘청하니까 바울이 다시 편지를 쓰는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예요. 근데 그 중에 초대교회 문제가 많은 교회 중에 하나가 고린도 교회거든요. 우리 성경에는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만 나와 있지만 고린도 전후서를 잘 읽어보면 바울이 편지를 4번이나 썼어요. 고린도 1, 고린도 2, 3, 4. 왜냐? 고린도 교회가 너무 힘들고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요, 우리가 참 감사할 것은 진짜 문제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말을 안 들으면요, 더 이상 말을 안 해요. 부부싸움도요, 서로 눈을 부릅뜨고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다, 이런 사람들은 아직 희망이 있어요. 그런데 뭐 속을 새기거나 뭘 하거나 전혀 관심이 없는 부부는 위기예요, 위기. 사도 바울이 교회들마다 이 편지를 아직 쓰고 있다. 이건 오늘날도 우리 신앙생활하는 사랑하는 여러분도 누군가 나에 대해서 그러면 안 돼요, 새벽기도 빠지 마십시오, 그것 갖고 뭐 그 정도 갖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해준 것은 아직 사랑이 있고 관심이 있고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새벽기도 안 나와도 새벽기도 나와도 이것은요, 포기해버렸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말씀을 듣고 뭐라고 얘기를 해주고 관심을 받을 때 할렐루야 감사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자, 그런데 또 보십시오. 이 바울의 인사에서 우리가 절대 잊을 수 없는 것. 2절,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 은혜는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의 시작. 평강은 믿음의 완성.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벽 기도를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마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이 은혜예요, 은혜. 항상 자격 없고 부족한데 하나님이 능력도 은혜도 감동도 주셔서 은혜로 시작하는데 믿음의 완성은 평강. 우리가 기도하는데요, 환경이 달라진 것이 없어요. 나에게 특별한 재능이 생긴 것도 없어요. 갑자기 돈이 넉넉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는데 내 마음이 평안이 있다. 이건 기도의 응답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뭐라고 우리가 오늘날에도 막 불안한 일들이 많고 또 내 건강에 대해서 혹은 노후에 대해서 혹은 뭐 사업에 대해서 근데 막 염려되니까 기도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데 어느 순간 마음이 평안하면서 아이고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이런 마음이 딱 생기잖아요. 이게 기도 응답, 이게 평강이, 이게 평강. 참 이 마음이 있기까지 우리 기도하고 그 마음이 딱 생겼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을 잘 관리하십시오. 그렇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 은혜와 평강, 이 평강. 바울은 그래서요, 바울의 인사에서 절대 빼지 않는 것이 은혜와 평강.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 은혜와 평강이 매일매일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평생 있어야 돼요. 평생. 요동을 치고 난리 법석을 치고 별별 소리를 다 들려도 요동치 않아. 저희 그러잖아요. 태풍이 불어도 함대는 부흥 갑니다. 은퇴하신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이 저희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목회 실습 시간에 미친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잊혀지지가 않아요. 목회를 하다 보면은요, 별 사람들이 별 말을 다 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시험 들어가지고 눈꼬리가 올라가고 뭐 별별. 그렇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핵하다 착하다 목사가 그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쭉 이렇게 목사만 그래야 돼요. 장로님들 뭐 누가 이런 목사님 누가 뭐 이러는데요. 물론 그렇게 의견도 해줄 필요도 있겠지만 장로님 선에서 딱 서가지고 집사님, 성도님, 그것은 이렇고 이것은 이렇고, 우리 선에서, 우리 장로님들 선에서 웬간한 것들은 해결 품고. 집사님 감사해요. 앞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아멘 해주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정말. 자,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5절에 보니까 고난을 통하여서, 고난을 받는다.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 참 신기하죠. 그래서요, 보십시오. 이 고난을 통하여 6절에 보니까 환난으로 갚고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은 환난을 갚고 또 환난을 받는 너에게는 7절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첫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다 세워가요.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사람이 합당한 사람. 제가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사람이라는데요, 퍼뜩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제가 아마 어디서 읽었으니까 그렇겠죠. 불을 떼서 열을 올리면은요, 얼음은 녹아요. 얼음은 녹아. 근데 불을 떼서 열을 올리면은요, 찰흙, 본 차이나 이 토기들은요, 더 단단해져. 더 단단해져. 우리의 믿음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더 믿음이 단단해질 줄 믿습니다. 더 단단해. 거기에요. 이것도 제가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금광에서 금을 캤잖아요. 근데 그걸 용광로에 넣어가지고 불순물을 제거하는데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금이 14K, 18K, 20K, 24K, 99.9% 순도. 우리의 믿음이 진짜 복된 믿음은 고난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점점, 이게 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래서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 이래서 하나님의 고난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간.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을 혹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셨다고 믿습니까? 왜요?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오늘 여기 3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 감사의 원문을 좀 살펴보니까 이 빚진 자가 빚을 갚은 마음. 그러니까 우리 물론 빚 갚은 것도 감사하지만 어떤 빚을 갚은 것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남을 구제한 것은 박수 받고 뭐 칭찬할 일이고 도와줄 일이지만, 아니 내가 아쉬워서 빌리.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빌려줄 때는 앉아서 빌려주고 받을 때는 무릎 꿇고 받는데, 참 그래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빚도 재산이다. 요즘에는요, 은행도요 돈을 그래서 함부로 안 빌려주잖아요. 나 못 갚어. 그러면 은행이 손해니까. 예, 근데 우리가 빚을 갚는 것은요, 내가 박수 받고 칭찬할 일이 아니야. 당연히 할 일이야. 좀 예를 들어보면은 부부간에 남편이 아내 사랑했다고 박수 받아? 말도 안 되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히 사람으로서 할 도리 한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당연해요. 당연해. 이게 뭐 박수 받고 자랑할 일이 아니다. 이거 감사할지니 하는 말은 그 말이에요. 나 빚진 자, 의무감을 갖고 하는 거. 근데요, 놀라운 것은 이렇게 감사하는데 이 원문의 주석을 좀 보니까 이 감사로 관계가 아주 깊어진다.
깊어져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으려면은요, 자꾸 감사. 그러고 보니까 제가 지난 주일에 제목을 감사를 찾아서, 어떤 목사님이 주보를 보더니만은 한국 교회 대부분의 교회가 셋째 주 돌아온 주일이 감사절이거든요. 제목 좋습니다. 나도 이렇게 제목 정할랍니다. 그러고 가서 그래서 좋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정말 믿음으로 성숙한 인생은요, 정말 감사를 찾는 거예요. 사람을 대하는 때도 그 사람을. 그래서 좋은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은 감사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은, 더 차원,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생각도 못한 감사를 자꾸 찾아가는 이런 사람이 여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룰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 또 한 가지는요, 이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세 번째로는 12절에 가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은혜를 받은 사람이면 그 은혜 받은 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요. 하나님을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의 뜻을 이루어 주셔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에요. 그래서요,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은 그 신기합니다. 자꾸 내 소원이, 내 뜻이, 내 앞길이 열려져요. 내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꾸 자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람, 그런 삶, 그런 믿음 생활이 우리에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이제 구하옵나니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로 평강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아름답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에 감사가 더욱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더욱 구하옵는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영광스럽게 해주는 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오늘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지키시고 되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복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우리의 건강도 강건케, 부족한 물질도 풍성으로 늘 채워주심으로 뜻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 깨닫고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어루만져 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들을 통하여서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